금요 제주경마 칠 경주 천 미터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과 바깥쪽으로는 삼 번, 칠 번이 초반 선두 다툼 벌여나고 이 번도 따라붙습니다. 일 번 월출, 이 번 달의 전사 앞서고 있고 외곽쪽으로는 칠 번 쾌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칠 번 세 마리가 앞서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삼 번 정우 일 호가 사 위까지, 그 뒤에서는 육 번 세기등급, 안쪽으로는 사 번 강호 일 등이 따라붙습니다. 선두 싸움은 이 번 달의 전사, 칠 번 쾌재 두 마리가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뒤쪽 일 번 월출과 육 번 세기등극이 삼, 사, 이 싸움을 펼치고 있고 사 번과 삼 번이 오, 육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납니다. 이 번 달의 전사, 칠 번 쾌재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. 이 마리 정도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바로 뒤쪽에서는 일 번 월출, 육 번 세기등극 삼, 사, 이 싸움 이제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나가는 직선주로로 따라 들어갑니다. 안쪽에는 이 번 달의 전사, 바깥쪽에는 칠 번 쾌재, 칠 번 쾌재는 오늘 삼 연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는 육 번 세기등극이 따라붙기 시작합니다. 안쪽으로는 일 번 월출도 치고 나옵니다. 이 번과 칠 번에 계속된 선두접전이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고 일 번 월출이 삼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뒤쪽에서는 사 번 강호 일 등, 팔 번 명가임 따라붙습니다. 안쪽 이 번 달의 전사, 바깥쪽 칠 번 쾌재 두 마리의 선두접전 치열한 가운데 외곽 쪽 구 번 공간비행의 역주가 붙기 시작합니다. 구 번과 팔 번, 사 번, 일 번이 따라붙습니다. 칠 번 쾌재가 어려운 선두 이끌고 있는 가운데 사 번 강호 일 등이 바깥쪽 지나가고 팔 번도 따라붙습니다. 칠 번, 사 번, 팔 번 바깥쪽 지나는 마필들의 역주도 보면서 칠 번, 사 번, 팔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 미터 막판에 선두싸움이 치열했던 경주입니다. 칠 번 쾌재, 사 번 강호 일 등, 팔 번 명가힘까지 세 마리가 근소한 접전을 펼쳤습니다.